좋은 교회와 함께하는 말씀 나눔 136번째 2022년 1월 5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다른세대, 다음세대, 미래세대 95번째 따로국밥 또는 잡탕밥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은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가 온 땅 온 세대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가운데 따로국밥도 있고 잡탕밥도 있습니다. 각각 다른 음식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재료들을 합하고 또 나누고 하다 보면 어떤 음식이 어떤 음식으로 사용되어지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없습니다. 각각 다른 것을 먹는다고 할지라도 또 한꺼번에 섞어 먹는다고 할지라도 결국 그 음식의 목적은 우리의 배를 불려주는 것이고 우리가 그 음식으로 말미암아 강건함을 얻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기 위한 에너지원이 바로 음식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귀한 사역 가운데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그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그 일들 가운데 바울이 가장 잘했던 것은 본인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지 않고 필요한 것, 재능 또 은사를 따라서 위임하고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제자들이 바울에게 요청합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가 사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혹여 그분과 경쟁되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의도의 질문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나는 씨를 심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즉 바울은 씨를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라는 이 표현은 오늘 각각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과 우리 은사와 재능을 따라서 해야 되는 일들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식물을 키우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 식물이 잘 자라서 열매를 통하여 드려지는 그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의 현장에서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끊임없이 경쟁하고 다투고 서로 낫다라고 자랑하고 교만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온전한 모습으로 설 때 우리의 맡겨진 재능과 은사가 무엇인지를 먼저 발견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이야기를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스스로 사람의 몸을 통하여 신학을 이야기하고 있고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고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함께하는 동역을 이야기하고 있고 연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눈 같은 역할로 바라보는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나 눈은 바라보는 것 말고 냄새를 맡거나 무엇인가 행동을 옮길 수는 없습니다. 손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잡거나 또는 관계하는 데 사용될 수 있지 손을 가지고 바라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신학적인 명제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연합해야 되며 어떻게 주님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합력해야 되는가라는 것에 대한 명백한 바울의 권고입니다. 오늘 이 땅 가운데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또 이 땅 가운데 믿음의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모두 다 다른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틀린 것이 아닙니다. 조금 다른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틀렸다라고 단정짓고 우리가 멀리할 것이 아니라 다르다라고 인정하면서 그와 함께 할 일들을 꿈꾸며 소망하는 것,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복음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는가를 고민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보내신 목적이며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혼자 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그 혼자 할 수 없음 때문에 우리는 기다리고 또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사용하는 말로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가면 빨리 갈 수는 없지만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달려갈 수 있다라는 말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라 라는 이 바울의 이야기, 바울의 권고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좋은 교회 모든 동역자들에게 아름답게 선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 혼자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할 것이며 함께하는 것의 이유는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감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좋은 교회 모든 동역자들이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연합하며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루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